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을 축하드리면서 <laughs> 자, 그림 시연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스케치를 했는데 여기는 생략을 했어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것을 집과 나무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앞에 있지만 흐려주려고 스케치도 생략을 한 거예요. 자세하게 할 부분은 최대한 자세하게 하고 살려주는 거예요. 살려온다는 거는 또렷해지게.
아니, 뒤에서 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백도 주고 복잡한 거는 조금 더 스케치도 자세하게 했는데 평상시에 하던 거와 다르게 저 오늘은 조금 더 흐리게 하면서 맑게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늘을 보면 광활한 하늘인데 이 안에서 여기는 색감이 똑같잖아요. 왼쪽 오른쪽으로 변화를 줄 것이냐, 바람이 부는 것처럼 할 것이냐, 위에 지나고 아래를 흐리게 할 것이냐 할 때마다 내가 하늘을 변화 줘야지 하면 내가 스스로 재밌어요. 아, 하늘이니까 하면 항상 똑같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물을 다 칠하라는 거는 뭐 순서가 아니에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건데 그래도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지금은 요 밑으로 갈수록 흐려지게 하고 싶다라는 제 그냥 생각이고 오늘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물을 칠했어요. 그 다음에 하늘도 파란 계열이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아, 이 선생님처럼 나도 놀고 싶은데 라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럼 하시면 돼요. 그냥 생각을 어, 손으로 가져가는 거는 실천이기 때문에 그냥 보여주시면 아, 나도 저렇게 해봐야지 하고 한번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을 먼저 칠하는 방법을 했지만 그냥 색감을 먼저 해놓고 나서 물로 푸는 방법도 있고 지금처럼 살짝 물을 먼저 하고 은은하게 싹 바람 효과 내듯이 이렇게 지금 한 건데 어, 하다가 흐려지니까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빈틈을 줘서 남겨주는 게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들면 남겨주셔도 좋고 은은하게 더 색감이 흡수되는 게 좋겠다 하면 그냥 쫙 칠하는 게 좋고 그래요. 지금 앞에 있는 거하고 중간에 있는 산들도 있고 나무들도 있고 막 겹쳐져 있지만 제가 이쪽을 살리고 이쪽을 흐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는 그리고 붓을 이렇게 막 삑삑삑 소리 나면서 흡수가 되고 이렇게 지금 막 비비듯이 했는데 종이에 깊숙하게 들어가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쑥쑥 칠하면 겉에만 있어요, 물감이. 근데 비비면 얘네들이 제가 얘기하면서도 막 흡수가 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막 이걸 또 왜 보여줬을까요? 그걸 하는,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음, 색깔을 저기는 화사하죠, 연두빛으로. 근데 얘를 살린다고 했잖아요. 그럼 얘를 조금 더 낮춰서 할 거예요, 색감을. 음. 그리고 붓을 조금 비비기도 하고 색감을 조금 밝은 거하고 중간 톤하고 나눠서 하기도 하고 이것은 변화예요, 변화.
이렇게 색감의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색감들이 조금 조금씩 추가되면서 붓으로 노는 것처럼 그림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계획은 할 수가 있는데 없을 수도 있어요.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가야 되겠다. 내 손이 움직일 때도 있는 거예요. 내 맘대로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은 아, 은은하게 했죠. 아, 근데 갑자기 여기에다가 노란빛을 살짝 하고 싶네. 그러면은 붓으로 하셔도 좋고 뭐 다른 색깔로 하셔도 좋고 좀 더 화사함의 표현이에요. 화사함과 변화. 이게 흡수되고 말라가면서 흐려질 것이고, 자, 여기서도 이만큼이 다 물이에요. 근데 앞에를 강조한다고 했으니 밑에는 흐려지고 위쪽을 조금 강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물을 다 안 하고 이렇게 선으로만 표현하고 있어요. 아, 또 이럴 수도 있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아, 여기 색깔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초록빛, 파랑색, 뭐 다른 색깔 이 안에 여러 가지가 섞여 있겠죠. 음, 완벽하게 섞을 수도 있고 조금 덜 섞인 채로도 할 수 있고, 아, 좀 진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또 이 안에서 다시 붓을 가지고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잉크가 아직 안 말랐나 본데 그러면 어때요? 조금 그것도 섞이면서 어우러지면 되는구나. 이게 경험이구나 또 알고, 그림 한 장을 그릴 때마다 경험치는 계속 쌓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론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 내 손끝에 있는 그 기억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물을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지? 이렇게 생각, 응? 이렇게 칠했네? 안 그래도 되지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그죠? 음. 젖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를 같이 넣을 수가 있으니까. 저 위에 있는 개구리밥 같은 뭐 표현을 하고 싶으면 위에다가 조금 조금씩 뭔가 하셔도 좋고, 우리가 이제 경우를 어떠한 방식으로 하느냐 이제 그런 차이들이 있어요. 조금 있다가 여기 같은 경우는 긴 선을 써서 그림자 효과도 줄 수도 있고, 앞쪽은 좀 진하게 하기도 하고 그림자처럼. 이 안에서도 변화가 또 있죠. 다른 색깔 조금 더 밝은 색깔로. 음, 색감이 이쁘다. 저도 그 지금, 어, 선생님들하고 함께 하면서 이게 지금 즉흥적으로 들어가는 건데 하면서도 저도 재밌어야 돼요. 음. 자, 지금 말려가면서 좀 살짝씩 말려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럴 때 물로 가지고 줄을 만들면서 물결을 표현할 수도 있고, 다 마르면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물 표현.
물론 켄트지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지금 개구리밥을 조금 없는 것처럼 제가 표현을 할 거라서 이쪽 부분은 이쪽은 좀 했죠. 이쪽에다가는 우리가 물결을 할 때 반대의 선을 써주면 비치는 효과가 좀 나거든요. 우리 금강에 비칠 때 위에 있는 공산성도 막 비치고 이럴 때 세로선을 좀 써주면 물에 비친 효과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조금 더 실제는 안 보여도 그런 걸 조금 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적인 게 들어가주면 효과를 조금 더 나타낼 수가 있어요. 물 표현이 이게 마르면서 흐려지고 조금 더 이제 쑥 들어갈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오늘은 맑게 흐리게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스케치가 보이도록 하셔도 괜찮아요. 이럴 때는 좀 번져도 괜찮아요. 어, 어떻게 하지만 침착하게. 그리고 이 건물이 하얀색이잖아요. 하얀색을 살짝 푸른빛으로 하셔도 좋은데 그냥 안 하는 게 제일 깔끔하고 좋을 때가 있어요. 하얀색 건물들은 안 하고 비워두는 방법. 우리는 칠해야 된다 하는 것 때문에 나중에 회색 건물이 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빛과 그림자 효과만 조금 나타내시고 최대한 하얗게. 그리고 아, 흰색 건물이니까 흰색을 써야 되겠다 해서 흰색 찾는 게 아니라 흰색은 물감에 따라 없는 경우도 있긴 한데 흰색은 정말 특수한 경우 조금만 쓰는 게 좋아요. 일부러 불투명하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먹은 그림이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이 맑게 그리고 싶은 그림이 강해서 그럴 때는 흰색은 최대한 절제하고, 자, 이제 어두운 부분도 들어가고, 자, 하늘이 좀 말라가니까 이제 멀리 있는 산을 할 거예요. 근데 실제 산은 앞에 있는 게 밝고 얘는 진하니까 우리가 초록색으로 막 진하게 하고 싶고 얘는 밝게 해야지 이렇게 되는데, 반대로 오히려 더 은은하고 멀리 있어 보이게 하려면 녹색도 종류가 있겠지만 약간 푸른 계열로 가셔도 좋고 더 쭉 빠지게 하는 효과를 내시는 게 좋아요. 왜 갑자기 이 색을 썼지? 할 수 있겠죠? 근데 조금 다른 색깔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그래야지 얘네들을 살릴 수가 있으니까 붓을 하면 이렇게 끊어지는 것처럼 할 수도 있는데 어, 괜찮으면 내비두시면 돼요. 꼭 선명하게 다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선들이 이 안에서도 변화되고 자, 내려오면서 우리가 보기에는 이렇게 밑에가 진하잖아요. 근데 진하게 하면 답답해질 수가 있어요. 그림에 따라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얘네들을 좀 더 밝고 화사하게 할 때는 얘네들이 진한 게 아니라 반대로 이제 헷갈리죠. 막 그게 막, 어, 교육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이게 뭐 진한데 왜 또 밝게 하라는 거야. 헷갈리네. 근데 그런 경우도 있구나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림을 그래서 많이 할수록 어렵다고 하는 게 이렇게 할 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할 땐 저렇게 하네 막 이런 것들이 알게 되니까. 처음에는 그냥 그림 하나 그려보는 것 자체가 재밌다가 나중에 알게 되면 어렵다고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건 과정이에요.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렇게 번짐을 유도하면서 표현할 수도 있고, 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더 밝게 오히려 쑥 빠지는 색깔로 표현할 수도 있고 조금 진하게 쿡 찔러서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사이사이 있다가 진하게 하는 게 얘를 조금 더, 어, 다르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아, 노란색 좀 쓰면 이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얘가 번지면서 올라가게끔. 색감이 없는 색깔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서 또, 아, 예쁜 색깔이나 색감 변화나 뭔가 다른 느낌을 주고 싶다 하면 이렇게 물감 튀기기도 들어가고, 겁나죠, 이렇게. <laughs> 용기는 경험에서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 많이 해보면 그냥 거침없이 되는 거죠. 저 속에 있는 막 노랭이라고 하나 그 밭 같은 거 조금 조금씩 있는데 저거 어떻게 다 할 거야. 근데 조금 조금씩 툭툭툭 치듯이 하면 그냥 땅 같고 풀 같고 그러죠. 음. 음. 가볍게 정리하듯이 하는 것들이 또 필요해요. 우리가 애써서 하는 과정과 정리되고 생략돼서 하는 그림들은 또 그림이 편안하게 만드는 게 또 감정이 다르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보지 않으면 영상으로 해서 두어 번 반복하면 아, 저게 눈으로만 익어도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 남았죠. 앞에 있는 거는 얘네들이 주제가 되고 또렷하게 한다고 했으니까 물감량도 많은 게 좋아요. 물감량도 이제 그래도 전반적으로 맑게 한다고 했어요. 근데 그 안에서도 얘는 물감량이 얘네들보다, 어, 뒤에 있는 애들보다 좀 더 많은 게 더 튀어나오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나한테서 시선을 제일 많이 가게끔 선명도도 좋고.
자, 빈틈이 남아있는 부분을 숨구멍처럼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이 사이를 조금씩은 채워줄 수도 있고요. 우리가 수채화를 하고 있으니까 물맛이 있는 게 좋아요. 되직하게 할 경우도 있고, 그건 이제 나중에 선택적으로 하셔도 좋은 건데, 지금은 이제 맑고 화사하게, 음, 이 번짐을 집중하다 보면 다른 그림보다 수채화 그릴 때가 되게 에너지를 많이 쓰게 돼요. 그 순간 아니면 못하니까. 나중에 이제 맥 풀리고 막 이럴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선생님들 스케치 하시는 거 보고, 아, 이 정도에는 잠깐 쉬는 타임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이렇게 붓을 으깨듯이 쓰는 방법도 있고, 이게 하면서 어, 이럴 수도 있네 보여드리고 응용하시면서 재미를 더 느끼실 수가 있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완성된 걸 보면 그냥 색깔만 칠하지 이렇게 아, 붓을 돌려가고 눌러가고 꾹 누르고 이런 걸 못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표현력에서, 자, 그리고 위에서 가지가 있어 보이겠지만 위로 갈수록 가지들은 얇아지니까 밑에서부터 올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 있는 게 아니라 사이사이에서 안 보였다가 보였다가 갑자기 나타났다가 이런 게 자연스러움을 표현하는 과정이고, 음. 뒤에 있는 거지 아주 다 이뻐졌어요. 그다음에 이제 중간에 이렇게 군데군데 살짝씩 물로 표현하거나 다른 색깔로 추가해서 아까 한 거하고 이제 마르는 과정에서 가셔도 좋고, 중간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액세서리 역할처럼 더 조금 더 아름답게, 우리가 풍경을 사진하고 다른 게 내 감정이 들어가니까 그런 게 더 이뻐 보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하는 거가 만약에 누추해 보인다거나 이런 것들이 바꿔줄 수 있는 게 생략을 해서 그리니까, 우리가 시골집 실제로 가봐요. 아, 뭐 좀 그런데 그림 그리면 왜 이렇게 멋있는 것 같아. 그죠? 이제 그림들이 안정적으로 바꾸기도 하고 그림에서 색채를 조금 더 화사하게 나타낼 때도 있고, 이 똑같은 풀이지만 밑에는 그림자가 되어 있어서 어두운데 그림에서는 나중에 그림자 효과를 추가해서 조금 따로 해도 돼요. 그래서 보이는 건 어둡지만 너무 어둡게 하면 전체적으로 어두워지니까 조금 밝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툭툭툭툭 하는 것 같고, 어, 저렇게 하고 싶다 해보시라고요. 어. 지금 막 이, 이런 거, 어? 이런 거 쉽게 보질 못하실 거예요. 우리가 바른다, 칠한다 이런 개념도 있고 내가 그만큼 붓을 종이 위에서 갖고 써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보시면 다음에 붓을 어떻게 쓰느냐 말을 할 수 있잖아. 아, 선생님 보니까 막 비비기도 하더라 막 이러기도 하고 붓끝으로도 선으로도 그리고 저는 정말 우리 선생님들한테 잘 그리게 하, 하는 건 시간이 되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재밌는 거다, 보는 것만으로도 됐다 하는 마음으로 오시고 쭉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 말이 없어 오늘은.
음, 다들 진지하셔 오늘. <laughs> 이렇게 팔레트 안에서 여러 가지 섞인 것들도 한 번씩 써보고, 우리가 의외성을 가졌을 때 재밌어요. 여기 생각지 않게 이런 색깔이 있는데 뭐 괜찮은데? 다음에 또 써봐야 되겠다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의외성이 이 번짐 안에서 있기 때문에 우리 수채화가 빠지면 정말 재밌는 거예요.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맘대로 될 경우도 있고, 되게끔 만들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얻어지는 성취감도 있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디테일한 건 사진에서 올려드릴게요.
네. 아, 오늘 선생님 쌤.
화사하죠?